썸을 탈 때 한 번씩 다정했던 순간이 자꾸 떠올라요. 그때 웃었던 거 의미 있었던 거 아닐까? 이번에도 먼저 연락할지도 몰라. 그렇게 기대가 다시 생겨요. 왜 이렇게 애매했던 순간만 기억나는 걸까요? 심리학자 버러스 스키너는 간헐적 보상, 즉 가끔씩 주는 보상이 사람을 가장 쉽게 중독시킨다고 했어요. 매번 잘해줬으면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가끔, 아주 가끔 뜻밖의 다정함이 올 때 우리는 그 순간을 더 강하게 기억해요. 그리고 그 기억을 근거로 다시 한번 기대하게 돼요. 썸은 지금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보다 예전에 좋아했던 것 같아서 계속 기다리게 만드는 관계예요. 게다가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경향이 있어요. 그걸 심리학에선 희망편향이라고 해요. 그래서 그 사람의 애매한 행동에도 혼자 의미를 붙이고 혼자 기대하게 돼요. 썸에서 애매함이 위험한 이유는 거절보다 기대가 오래 남기 때문이에요.